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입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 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사야서 40장은요, 이사야가 살아있을 때 예언했던 말의 성취예요. 사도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죄를 보고 심판을 예언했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걸 예언했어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후에 150년 정도 뒤에 고레스가 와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걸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그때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뭐라고 위로할까요? 복역의 때가 끝났다고 해라. 너희 죄가 사함받았다고 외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우리 보고 너희가 구원을 완성하라가 아니고요. 거기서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이미 왔느니라. 그분을 영접하는 순간 우리가 심판에서 구원으로 옮긴 바 된 놀라운 은혜를 입는 거죠. 주님은 우리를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그것은 당신의 피를 흘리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 그것을 받아들인 자마다, 받아들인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오늘 성찬을 대하면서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 이 땅에선 진정한 위로가 없죠. 잠시 위로 받았다가 사라지고 즐겁다가 사라지는 한계가 있는 것인데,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 그 진정한 위로가 우리 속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어졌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성찬을 다하면서 이제 또 한 주간 동안 그래, 그 은혜 가지고 나도 살리라. 나도 누군가를 위로하고 붙들어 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한 주간 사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찬기를 엽시다. 매번 설명드리지만 다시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떡을 구울 때 누룩을 넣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은 예수님이 죄가 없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구울 때 구멍을 많이 뚫게 했습니다.
이 구멍을 많이 뚫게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옆구리가 찔린 것을 의미합니다. 구울 때 이쁘고 예쁘게 굽지 않았습니다. 깔끔하게 굽지 않고 거뭇거뭇하게 구웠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흠모할 것이 하나도 없이 왕가에서 태어나거나 귀족이 아니라 낮고 천하게 태어나시고 낮고 천한 사람들의 삶을 체휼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것을 먹을 때 막 뜯어 먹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손님에게, 가장이 가족에게 뜯어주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지고 찢김 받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당신의 몸을 찢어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성찬을 대하면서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낮고 천하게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이해하시고 그 절망과 상황을 다 아신 주님이 당신을 내어주셔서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떡을 하나씩 듭시다. 그리고 잠시 기도합시다. 주님, 나를 위해 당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내어주셔서 우리를 건지셨는데, 그것이 목적이었는데 우리 여전히 그 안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죄 가운데 머물고 탐욕 가운데 머물고 종교적인 행위 조금 한 것으로 그것을 감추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처럼 우리 자신을 내어주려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것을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나 벌 안 받고 천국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 때문에 기꺼이 내 육체를 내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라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귀한 은혜 우리에게 주셔서 주의 백성들이 예배하고 성찬을 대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몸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이 사랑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의 몸이 내 것이라고 느끼고 착각하고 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도우셔서 내 몸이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임을 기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위하여 기꺼이 내 육체를 드리게 하소서, 시간을 드리게 하소서, 열정을 드리게 하소서, 영혼 살리는 데 힘을 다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성찬을 대하면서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몸을 내어주어 우리를 살리신 주여, 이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합니다. 우리도 돌아가 우리의 육체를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을 살려내고 직장을 살려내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하고 무능함을 아십니다. 이렇게 작정하고 돌아가지만 환경에 처하면 또 무너진 우리를 봅니다. 이번 주는 그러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기꺼이 우리의 육체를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하여 드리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주변을 살려내게 하소서. 당장 사는 것 같이 보이지 않아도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죽여 우리의 삶의 영역을 살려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도움을 구하고 힘을 구하는 백성들에게 죽을 힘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자신을 드릴 힘 허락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고 생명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미 잘 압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생명 살아나는 것으로 멈추고 우리 주변을 살려내는 일에 그렇게 힘을 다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진액을 다 뽑아내고 죽을 정도로 힘을 다합시다. 그러면 살아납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일을 하셨고, 이 땅에 피 흘린 선교사들이 그렇게 하셨고, 누군가가 우리의 삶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역할을 할 차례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이 물과 피, 이제 우리도 돌아가서 우리의 진액을 뽑아내 영혼들을 살려내기를 다짐합시다. 잔을 듭시다. 그 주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내게 흘려주신 이 놀라운 은혜, 그 생명, 그것 갖고 그냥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도 누구를 살려낼까를 고민하게 하고, 그리고 삶으로 돌아가 그 사람 살려내게 하소서. 여러분 생각 속에 지금 떠오른 사람, 그 사람 살려내라는 뜻으로 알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돌아가 조금이라도 행동을 취하십시오. 살려내십시오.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생각만 해도 내 몸이 안 움직여도 주님께 구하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하늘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신 그 마음 내게 허락하시고, 그래서 나도 내 삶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그 영혼에게 가서 내 생명을 드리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도 살리게 해달라고, 그도 살려 천국 백성 되게 해달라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전히 우리는 의인이고, 여전히 우리는 거룩하고, 여전히 우리는 종교인의 자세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추하며, 내가 얼마나 더럽고, 내가 얼마나 무능한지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의 그 무능, 우리의 부패, 우리의 죄성을 깨닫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살리신 주의 은혜 감사하고, 그래서 내 삶에 돌아가 끔찍한 게 싫어하고, 보기도 싫고, 관계하기 싫고, 이름만 불러도 혐오스럽고, 그런 사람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할까요? 주님께 묻고 감동 주시는 대로 행하여 그 영혼도 살려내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그 삶을 위해 힘 주십시오. 기꺼이 감당할 힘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것 위하여 당신의 모든 걸 쏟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 날마다 감사하지만 이제 너가 그 삶을 살아라 그러면 주저하고 불편하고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구원 얻은 것인데 뭘 그런 부담까지 지고 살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주님은 나 같은 것 위하여 하늘 보좌 버리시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쏟으셨는데 이제는 우리에게 그 영혼 살려내달라고, 너가 안 하면 누가 하겠냐고, 내 양을 먹여달라고 부탁하신 주의 음성이 우리의 귓전을 때리게 하고 우리의 심령을 움직여 기꺼이 그 영혼에 다가가 우리의 모든 걸 쏟아부을수록 해주십시오. 근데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못됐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종교성이 강하고 종교적으로는 이미 훌륭해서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럴 힘은 내겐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몸부림치겠습니다. 애쓰겠습니다. 마음 쓰겠습니다. 주님께 도와주셔서 힘 주시고, 그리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그 영혼도 살려내 천국 백성 되게 하셔서 훗날 천국에서 함께 주를 찬송하는 놀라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돌아가겠습니다. 힘 주십시오. 죽을 힘 주십시오. 그 영혼 끌어안을 마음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피입니다.